자, 1078번. <clears throat> 좌표 평면에서 A점을 지나고 1,0점 꼭지점이 4,4인 뭐야? 4,4 1,0 지나고 맞아요?
네.
대충 그릴게. 1,0을 지나고 이 점이 그 다음에 꼭지점 몇 콤마?
4, 4.
4,4 뭐 여기 이 점 B. 됐어요?
네.
네.
그 다음에 또 뭐로 돼 있어 지금?
C. C.
이때 또 한 점이
A가
X축과 만나는 게 C점이죠. 맞죠?
네.
네.
이 포물선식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?
있어요.
있어요.
여러분 이건 구할 수 있습니다. 선생님 포물선 구하려면 원도 똑같지만 원도 똑같아. 점 3개 가르쳐줘야 구할 수 있다 했지. 맞지?
네.
근데 이건 점 2개 가르쳐줘도 구할 수 있어요. 왜? 이건 특별한 점이기 때문에 그래.
자.
이 점은 그 유명한 꼭지점이기 때문에 알겠어요?
네.
네.
꼭지점 하나에 점 하나 가르쳐주면 바로 포물선 나와요. 여러분. 왜? 표준형을 생각해봐. 표준형이 어떻게 돼? y는 뭐야?
A.
A 가로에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꼴 아니야?
A.
네.
네.
야, PQ가 바로 꼭지점이니까 PQ 가르쳐준 거고 A 값 하나만 알면 되잖아.
그 네.
네.
그러니까 A 값 하나는 어때? 여 점 하나 가르쳐준 거 아니야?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지나니까 대입하면 돼. 그래서 일반적으로 잘 들어. 뭐 이건 뭐 중학교 3학년 때도 시험에 나오지만 포물선은요 원래 점 3개 가르쳐줘야 하는데 예외적으로 꼭지점을 가르쳐주면 알겠죠?
네.
꼭지점 포함해서 2개만 하면 게임 셋이야. 알겠어? 무슨 말인지?
네.
표준형을 생각하면 돼. 그래서 꼭지점이 4,4니까 y는 a 가로에 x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4. 근데 지난달에 안 지난달에?
지난달.
지난번에
1,0을 대입한다네. 됐어요 안 됐어요?
됐어요.
그래서 점 C의 좌표를 구할 수 있어요. 알겠어요?
네.
근데 더 똑똑한 애는 이렇게 안 푼다.
3 더해서.
그렇지. 똑똑하네. 네. 알겠어요?
네.
자, 일단 그것도 설명할게요. 일단 대입하면 포물선 식이 나와요. 그러냐 안 그러냐?
네.
0은 얼마입니까?
9일.
9a 더하기 4. 맞아요?
네.
넘기면 a는 얼마? 마이너스 9분의 4. 그래서 이거 전개해서 점 C의 좌표는 이걸 0으로 놓고 이거 y 대신 0 놓고 x값 하나가 1이니까 y값 하나 또 구할 수 있겠지.
네.
근데 머리 좋은 놈들은 이렇게 안 풀고요. 알겠지?
네.
뭘 이용한다?
대칭.
대칭성을 이용하는 거야.
포물선은 어떤 특징이 있다고요? 아래로 볼록한데 위로 볼록한 어떤 특징이 있어? 같은 높이를 항상 몇 개 갖는다?
두 개.
두 개 갖는다. 됐어요?
네.
자, 꼭지점 예를 들어서 뭐 3이다. 항상 같은 높이가 두 개 나옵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네, 여기 꼭지점에 5로 합시다. 예를 들어서. 됐어요?
네.
그럼 재밌는 것은 자, 여기 x좌표와 여기 x좌표 있죠. 그쵸?
네.
합치면 항상 뭐가 돼야 돼? 6이 돼야 되지, 6.
네.
합이. 맞아요, 안 맞아요?
네.
네, 평균이 얼마이기 때문에?
3.
평균이 얼마야?
3.
3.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그럼 여기에 x좌표, 여기 x좌표, y좌표 똑같으니까 맞죠?
네.
그럼 여기 합은 항상 뭐가 돼야 돼?
10.
10이 되는 게. 이걸 이용하면 봐라. 자, 1을 집어도 0 나오지만 또 하나 집어서 같은 높이 0이 나와야겠지, 맞지?
네.
근데 평균이 얼마야?
4.
4. 그러면 총점이 얼마나 돼야 돼?
8.
8이니까 결국은 남은 하나는 7이 될 수밖에 없다. 이 점이 바로 7,0이야. 이렇게 바로 구하는 게 고수들이야. 그래서 3학년 1학기 때, 중3 1학기 때 배우는 포물선을 이렇게 깊이 공부하셔야 돼요. 시간 낭비를 하시면 안 돼요. 그럼 점 C의 좌표도 나왔잖아.
네.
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이제 문제를 봅시다. 점 A를 지나고, 맞죠?
네.
점 A를 지나고 기울기가 P분의 Q인 직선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몇 등분한다고요?
2등.
2등분한다. 그때 이놈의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 아니야?
네.
P분의 Q 구하는 거니까. 맞지?
네.
이것도 중학교 거야. 여러분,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이 넓이 2등분하려면 여기 어디 지나야 돼? 중점을 지나야 돼? 안 지나야 돼?
지나야 돼요.
중점을 지나야 돼. 이게 중선 정리잖아. 중선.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무게중심 전에 배웠던 거. 맞아요?
네.
중학교 2학년 때잖아. 그러니까 여점에서 선 하나 그어서 이 넓이 2등분하려면 여기에 중점을 지나야 돼? 안 지나야 돼?
지나야 돼요.
중점 평균이지. 맞지?
네.
얼마? 2분의 11,2가 되지. 됐습니까?
네.
네가 찾고자 하는 직선은 바로 이 직선이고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 아니야?
네.
기울기는 두 점이 나왔기 때문에 기울기를 얼마든지 구할 수 있겠죠.
네.
이해됩니까? 안 됩니까?
됩니다.
자, 마지막 계산은 여러분들 하세요. 정답은 13 나옵니다. 13. 해보세요.
네.